네, 큰바위군의 예, 종목 분석입니다. 오늘 상한가 간 우림피티에스 종목 분석 좀 해보겠습니다. 우림피티에스는요, 기어 뭐 이런 기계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전통적인 굴뚝 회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걸려있는 사실, 예, 테마들이 되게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로봇도 부품, 기계 부품이 들어가니까 여기도 어느 정도 걸려 있고요. 셰일가스나 농업, 뭐 풍력 에너지 같은 그런 쪽에 이제 다 줄줄이 테마가 걸려있는, 예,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림피티에스는 뭐 되게 견조하게 매출을 계속해서 예, 올리고 있어요. 오백억대에서 칠백억대 사이에 예, 저기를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사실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이천이십사 년은 당기순이익까지 포함해서 제법 큰 금액의 손해를 봤어요. 예, 일단 건설기기 같은 쪽에 부품 납품을 하는데 건설 경기가 죽으면서 건설기계가 당연히 많이 안 만들어지겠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 회사도 사실은 사업 다각화를 계속 하고 싶어 하는데 원래 하던 일이 있고 거기에 또 기술력이 있고 이렇다 보니까 뭐 특별하게 따로 뚫고 나가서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어떤 그 새로운 활로를 타게 하기에는 조금 이제 좀 쉽지 않을 거예요. 예, 회사가 이제 매출액이 칠백억대 회사다 보니까 규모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사실 할 수 있는 게, 예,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근데 신기하게도 지난 이틀 동안 테마를 타고, 예, 테마를 타고 희토류 테마, 중국의 수출 통제라는 것들을 타고요. 예, 이 단 점프를 해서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이 단 점프를 해서 오십 퍼센트 올라갔는데요. 예, 뭐 상당히, 어, 가파르게 올라갔죠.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실적에 대한 이슈가 있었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단순하게 테마예요. 오늘 상한가 쳤던 종목들이 대부분 다 그냥 테마 타고 올라갔습니다. 뭐 별게 없어요. 뭐 실적이 발표가 났거나 아니면 어떤 수주가 됐거나 이런 스팟성의 그런 것들은 아니고요. 그냥 중국에서 수출 통제를 하니 장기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우리나라의 호재일 것 같아서, 예, 특정 기업, 테마 기업의 호재일 것 같으니 올라간다. 이런 되게 단순한 계산에 상승이 있었던 거죠. 근데 뭐 뉴스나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보시게 되면 그런 것들이 좀 만들어진 부분이 없지는 않아요. 자, 그런데 예, 여기 보셔야 됩니다. 자, 어, 가격대 한번 봅시다. 자, 여기가 바닥이었어요. 사천 원. 그리고 사천오백 원에 한번 바닥을 만들고 지금 오천 원에 바닥을 만들었죠. 딱 이게 보이잖아요. 예, round figure로 딱 보이는데, 자, 사천 원에서요 육천오백 원까지 오십 퍼센트 정도를 가면서요, 사천 원에서 어디까지요? 여기까지 육십오 퍼센트, 아, 육천오백 원까지 딱 올라가면서 육십 퍼센트 올랐죠. 그러면서 다시 조정받는데요. 요 사이에 여기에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거래량이 만들어집니다. 예, 거래량이 이렇게 딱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그죠? 보이시죠? 예, 그리고 나서 다시 거래량이 또 만들어졌죠. 예, 요거는 제가 볼 때는 매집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매집 증거들이 보이고 지금 이백사십일 선 한 번에 단번에 뚫으면서 전에 한번 뚫었다가 내려와서 다시 조정받고 사, 오천 원 비슷하게 딱 맞고요. 뭐 사천구백 원 뭐 이 정도 되는데 오천 원 지지를 딱 받고 나서 갑자기 튀어 올랐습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 거의 이틀 동안 보유하셨던 분들은 상당히 좀 즐거운 기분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더구나 오늘은 상한가까지 갔죠. 괜찮습니다. 이건 뭐 더 올라가도 이상하지는 않아요. 사실 회사가 계속해서 영속성을 가지고 사업을 전개할 수 있는 당장에 망할 회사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보여집니다. 뭐 이렇게 열 배 뭐 이렇게 <laughs> 가지는 않겠지만, 그리고 사실상 이 회사가 되게 많이 크게 움직이는 회사는 아닙니다. 그죠? 여기 코로나 시기 거쳐서 어느 정도 뭐 예를 들면 삼천육백 원 선에서 한번 바닥을 만들고, 그죠? 네, 사천 원 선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네요. 정확하게 보시면 사천 원 선에서 한 번 바닥, 두 번 바닥을 치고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이런 식으로 바닥을 조금씩 올려가면서 저점을 올려가면서 준비를 하고, 여기에서 뭐가 있었다고요? 거래량 준비가 있었죠. 거래량 준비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그죠? 크지는 않지만 거래량이 준비가 돼 있었다고 이렇게. 그리고 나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간다, 이거죠. 요거는 사실은 뭐 항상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누구나 그럴 것 같지만 이게 세를 타고 계속해서 올라가도 이상하진 않아요. 네, 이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자리가 준비됐고 물량이 준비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자, 보시게 되면 이게 삼백 주선이잖아요. 거의 오 년이거든요. 근데 고점이 보여요. 만 삼천 원 정도에서 고점이 보입니다. 만 이천 원 선. 그죠? 지금 어디까지 올라와 있어요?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와 있죠. 그죠? 오십 퍼센트 올라와 있는데 얘는 사천 원에부터 혹은 오천 원에서 올라가도 이 점 오 배. 그죠? 백오십 퍼센트 올라가면 사실은 끝이 보이는 겁니다. 물론 이런 되게 뭐 이런 경우에도 사실은 뭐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계속해서 끝간데 모르고 하늘을 날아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물론 그렇긴 하겠지만 지난 한 몇 년 동안을 봤을 때 만 이천오백 원 선이 굉장히 강력한, 예, 저항선이 될 거고요. 그리고 한 번 저항선이 더 있어요. 중간에 한두 번 정도 저항선이 더 있는데, 자, 딱 보이시죠? 구천 원대. 예, 구천 원대 저항선이 딱 보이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칠천오백 원 선에서 구천 원 선에서 강력한 저항을 한번 만날 거고요. 지금은 사실 칠천오백 원 만들 때는요, 저항을 살짝 잘 뚫었어요. 예, 저항 여기서 있었던 저항들을 대충 맞춰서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이게 사실 칠천오백 원 선이 또 하나의 저항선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때 이 녀석이 이백사십 일 선으로 복귀하면서 약간 조정을 받아서 오천 원대로 내려오시면, 내려오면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이 다 매집으로 작동할 수 있어요. 네, 매집처럼 작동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 받으시면 그때는 조금 안심하시면서, 왜냐하면 내려와봐야 사천 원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어, 요거는 그냥, 예, 들고 계셔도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으니 오천 원이 되면 고려를 좀 해보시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봉, 예, 주봉상으로 보면 이렇게 돼요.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좋은 주식도 아니지만, 그러니까 계속해서 뭐 기를, 저 매출을 경신하면서 성장하고 있는 이런 주식은 아닙니다. 하지만 굴뚝산업의 공장으로서 뭐 예를 들면 로봇에 어느 날 갑자기 거래가 터지면, 예, 굉장히 뭐 호재를 만나서 날아갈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날아가도 이상하지는 않아요. 왜냐? 왜? 적어도 어느 정도 수익을, 적어도 십 년기에, 십 년기에 영업이익이 한 일곱 번 정도는 나오는 회사예요. 그죠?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매년 매년 해서 매, 되게 굉장히 우량한 회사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자기 사업 잘하는 회사입니다. 예, 그런 회사니까 호기를 만나면 튀어 올라갈 수도 있는, 혹은 잘 매집이 되었을 때 사실 시가총액도 얼마 안 되는 천억짜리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재무적으로 투자를 하는 형태로도 갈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